잘 만든 영화인 것은 맞지만 글쎄요. 접근성이 좋은 영화라고 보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영화 포드 v 페라리는 천구백육십육 년 세상을 떠난 미국의 자동차 경주 선수 켄 마일즈와 자동차 디자이너 캐롤 셸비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입니다. 실존 인물들의 이야기를 다룬 만큼 레이싱과 함께 전기영화적인 느낌도 강했는데요. 전기영화의 특성상 실존 인물에 대한 사전 정보가 있냐 없냐에 따라 영화에 대한 몰입감이 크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장에 크리스찬 베일이 연기한 모습만 보더라도 실제 켄 마일즈와 상당히 비슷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저는 켄 마일즈라는 실존 인물에 대해서 영화를 보기 전엔 잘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뭐 꽤 닮게 연기했구나, 크리스찬 베일 또 살 빼느라 고생했겠네 정도의 감상밖에 얻지 못했습니다. 분명 배우 크리스찬 베일이 실존 인물의 성격, 사소한 표정 하나하나까지 연구하며 연기했을 테지만 아쉽게도 사전 정보가 없다면 이런 관람 포인트를 놓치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미국의 세계적인 자동차 회사 포드, 그리고 이탈리아의 자동차 명가 페라리를 비교하며 지나친 형식주의가 기업에 주는 폐해에 대해서도 보여줬는데요. 물론 형식주의 폐해는 국가와 기업을 떠나 어디에든 적용될 수 있는 이야기지만 포드라는 기업이 친숙한 게 아니라면 이 역시도 재미를 충분히 느끼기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포드와 페라리 대신 현대와 대우가 나왔다고 한다면 한국 관객 입장에선 자동차에 관심 없는 사람이더라도 나와 가깝다고 느낄 테지만 포드는 아무래도 먼 나라의 자동차 회사일 뿐이죠. 미국인의 입장에서 포드라는 기업은 우리나라와 역사를 함께한 기업이지만 한국 관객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인식 차이는 자연스럽게 영화의 몰입감에 대한 차이로 이어지겠죠. 이렇게 영화 외적으로 작품의 감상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이 많다 보니 영화를 백 퍼센트 완벽하게 즐기긴 어려웠습니다. 물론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와 지루한 느낌이 들 때쯤 보여주는 긴장감 있는 레이싱 장면들이 굉장히 좋긴 했지만 아쉬운 느낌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었어요. 영화에 대한 아쉬움이라기보단 배경 차이 때문에 영화를 완전하게 즐길 수 없다는 부분에서요. 그래도 후반부를 거의 꽉 채운 레이싱 장면은 배경 지식 상관없이 재밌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잘 만든 영화긴 하지만 사람마다 즐길 수 있는 깊이의 차이가 상당히 큰 영화 같습니다.